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카이스트생 유튜버 개발자 민수입니다. 오늘은 자녀교육에 관심이 많으신 우리 학부모님들을 대상으로 같이 얘기해보면 좋을 만한 주제를 가져와 봤어요. 바로 초등학생 때 최고 수준과 같은 어려운 문제집을 꼭 풀어야 할까? 입니다. 보통 본격적으로 제대로 된 공부를 하면서 문제집도 처음 풀어보는 시기가 바로 초등학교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많은 학부모님들이 시작부터 굳이 어려운 문제집을 풀어야 하는지, 아니면 자녀의 실력 향상을 위해서 고난이도 문제까지 풀어야 하는지, 이 둘 사이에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물론 교육 방식에 있어서 정해진 정답은 없지만 특목고와 카이스트를 졸업한 저의 경험을 토대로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초등학생 때부터 어려운 문제집을 푸는 것이 좋다는 입장입니다. 우선 어려운 문제를 풀기 위한 도전은 학생에게 생각하는 힘과 포기하지 않는 끈기를 길러줄 수가 있어요. 쉬운 문제들은 보통 단순히 배운 개념을 좀만 활용하면 풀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하지만 고난이도 문제들은 그렇지가 않죠. 그래서 어려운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는 자연스럽게 다양한 해결 방법을 시도하고 또 생각하게 됩니다. 이 과정 자체가 학생에게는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길러줄 수가 있고, 또 문제가 풀릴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 붙잡고 있는 그런 끈기도 얻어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어려운 문제집이라고 해서 바로 고난이도 문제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어려운 문제집이라고 하면 괜히 문제들을 하나도 못 풀어서 오히려 공부 효과가 아예 없거나 혹여나 공부에 흥미를 잃지는 않을까 걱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어려운 문제집이라고 하더라도 무작정 최고 수준의 문제들만 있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천재교육의 최고 수준과 같은 문제집을 보면 유형, 심화, 최고 수준과 같이 난이도 단계를 하나씩 밟아가면서 심층적 풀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고난이도 문제에 바로 벽을 느껴버리는 것이 아니고 그러한 난이도에 점점 적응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결국에는 이 고난이도 문제들이 학생들의 학업 수준을 나누는 변별력의 핵심입니다. 그냥 쉬운 문제라면 조금이라도 공부한 학생들은 누구나 다 풀 수가 있겠죠. 그치만 어려운 문제들은 절대 그렇지 않고 미리 준비를 통해 그 정도의 난이도에 익숙하고 해결 능력이 있는 학생들에게만 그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결국 초등학교 이후에 다가오는 중요한 시험들을 생각해보면 중학교 내신, 자사고 특목고 입시, 고등학교 수능 등등이 있는데, 가면 갈수록 이 변별력 문제들을 풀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해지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이를 위한 준비와 훈련을 미리 초등학교 때부터 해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초등교육에서 어려운 문제집의 필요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점은 학생들에게 고난이도 문제들을 주면서 정해진 시간 내에 정답을 강요하기보다는 충분히 생각할 시간을 주고 또 틀리기도 하면서 자연스럽게 정답을 찾아갈 수 있도록 해준다면 분명 학생들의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